천년의 역사를 가진 나라 신라. 천년 동안 한반도를 지킨 나라. 삼국의 역사 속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나라 신라. 기원전 57년 계림숲 아래서 태어난 박혁거세. 신라의 시작을 알린다. 율령을 반포하고 국가다운 나라로 만든 왕 법흥왕. 불교를 공인하며 법으로 다스리고 불교로 하나 되었다. 진흥왕은 싸움의 천재였다. 한강을 차지하고 화랑도를 조직한 왕이었다. 그리고 660년 백제, 668년 고구려를 차례로 무너뜨렸다. 바다의 용이 되었다고 전해지는 문무왕. 통일신라의 왕이 되었다. 화려한 불교 문화, 불국사, 석굴암, 금관. 지금도 살아서 남아있는 황금신라의 흔적이다. 하지만 탐욕에 물든 귀족과 흔들린 민심으로 신라가 무너졌다. 935년 경순왕의 항복. 고려에게 나라를 내어주며 신라는 역사 속에서 막을 내린다. 천년의 역사. 신라는 끝났지만 그 흔적은 지금도 우리 곁에 남아있다. 역사 알고 보면 너무 재밌죠? 이 내용이 유익하셨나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야호!